아마 많은 분들이 잠 못 드는 밤을 보내셨을 겁니다. 한때는 우리의 미래를 책임질 가장 확실한 성장 동력이라 믿었던 그 이름, 이차전지. 모두의 환호와 기대 속에서 솟아올랐던 주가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 어느 순간 그 환호는 깊은 의심과 물음표로 바뀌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이어진 혹독한 조정기를 지나며 기대는 불안이 되었고 확신은 흔들렸습니다. 전기차 수요 둔화, 충전 인프라의 제약, 보조금 축소 논란, 그리고 가격을 무기로 한 중국의 거센 공세. 수많은 투자자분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길을 잃고 헤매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모든 위대한 산업은 절망의 순간에 진짜 모습을 드러냅니다. 지금이야말로 옥석을 가리고 진짜와 가짜를 냉정하게 분별해야 할 시간입니다. 황혼경제연구소 소장 임재석입니다. 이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차전지 산업은 지금 거대한 변곡점 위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미래를 가늠하기 위해 우리는 먼저 우리를 덮친 세 개의 파도를 또렷이 직시해야 합니다. 첫 번째 파도는 전기차 수요 둔화라는 차가운 현실입니다. 금리의 고점 체류, 아직 비싼 차량 가격, 충전 인프라에 대한 피로감이 겹치자 소비자들의 체감 전환 속도가 느려졌습니다. 하이브리드가 다시 주목받으며 전기차로의 완전한 이행이 예정보다 길어지고 있다는 불안감은 완성차 업체의 재고 조정으로 이어졌고, 그 여파는 곧바로 배터리 셀과 소재 기업들의 실적에 반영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체감하셨듯 영업이익의 탄력은 줄었고 가이던스는 보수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시장이 말하는 보릿고개라는 표현이 과장만은 아니었습니다. 두 번째 파도는 중국 LFP 진영의 공세입니다. 과거 K배터리가 고에너지 밀도의 엔씨엠 삼원계로 프리미엄 시장을 주도했다면 보급형 전기차의 확대와 비용 절감 압력이 커지면서 성능의 무대는 가격의 무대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씨에이티엘, 비와이디 등은 막대한 설비와 공급망을 무기로 엘에프피를 급속히 확장했고, 글로벌 완성차들은 차종 포트폴리오의 하단부에 LFP 채택을 늘리며 평균 판매가를 낮추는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은 더 높은 부가가치를 지키기 위해 프리미엄 세그먼트와 고부가 소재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해야 하는 딜레마 앞에 서 있습니다. 세 번째 파도는 심리의 영역입니다. 공매도 이슈, 보조금 축소 논란, 오버행 우려, 원자재 가격 변동이 혼재되며 뉴스의 소음이 진실의 신호를 가렸습니다. 가격은 심리를 이기지 못합니다. 차트가 꺾이고 변동성이 커지면 우량 자산도 손에서 떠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가격이 아니라 구조를 보겠습니다. 소음이 아니라 신호를 고르고 혼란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축을 확인하겠습니다. 이제 반대로 같은 산업의 다른 표정을 보겠습니다. 불황 속에서 싹이 트는 세 가지 성장축입니다. 첫째는 차세대 기술 전환입니다. 전고체, 하이망간 하이니켈 계열, 실리콘 음극재, 건식 코팅과 같은 제조 공정 혁신까지 화재 안정성, 에너지 밀도, 급속 충전, 수명이라는 네 축에서 단계적 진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고체가 약속하는 안정성과 에너지 밀도의 동시 달성은 산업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전고체 상용화 이전 구간에서는 실리콘 음극재와 고니켈, 양극재의 조합, 전해질 분리막의 고도화, 제조 공정의 효율화가 주행거리 충전 시간 원가의 현실적 균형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기술의 진보는 일정표보다 느릴 수 있지만 방향이 옳다면 결국 비용 곡선과 성능 곡선을 동시에 움직입니다. 둘째는 이에스에스입니다. 신재생의 변동성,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막대한 전력 수요, 전력 시장의 구조 변화가 만나 이에스에스를 전기차의 보완재가 아니라 독립된 성장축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장주기 ESS, 그리드 안정화 솔루션, 씨앤드아이 수요 확대는 셀모듈 비엠에스 소프트웨어까지 포괄하는 value chain의 기회를 키웁니다. 전기차가 숨고르는 동안 이에스에스가 빈칸을 메워줍니다. 포트폴리오가 다리 두 개에서 세 개로 늘어나는 순간 기업의 실적 변동성은 낮아지고 multiple은 다시 평가받을 여지가 생깁니다. 셋째는 거시의 변화입니다. 금리가 정점을 지나 완화 국면으로 진입하면 성장 자산에는 시간이 외판가 됩니다. 원자재의 급등이 진정되면 스프레드는 넓어지고 재무비용 하락은 씨에이피엑스와 알앤디의 숨통을 틔웁니다. 이차전지 산업이 volume driven에서 value driven으로 체질 전환을 시도하는 지금, 외부 환경의 완화는 전략적 인내가 결실로 연결되도록 돕는 바람이 됩니다. 이제 기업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두 개의 축과 세 개의 종목을 통해 선택과 집중의 프레임을 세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축은 포스코 그룹과 에코프로 그룹의 전략 비교입니다. 포스코는 철강이라는 현금 창출원을 바탕으로 리튬 니켈 등 원소재와 양극 음극 소재까지 수직 계열화를 구축해 value chain 전반에 걸친 안정성을 키워왔습니다. 철강 에너지 소재 간의 포트폴리오 분산은 사이클의 골을 완충하는 장치로 작동합니다.
에코프로는 양극재 전문성으로 성장한 선택과 집중의 표본입니다. 고니켈 양극재의 기술 리더십, 공정 효율 개선, 고객 맞춤형 제품 전략으로 고부가 시장에서 존재감을 키웠습니다. 다각화라는 방패를 강화해 사이클을 완충할 것인가, 전문성이라는 창을 더 날카롭게 벼릴 것인가. 두 전략 모두 정답이 될 수 있지만 투자자의 포트폴리오 내 역할은 다릅니다. 완충제와 공격수의 구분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축은 셀 메이저와 소재 종합기업의 조합입니다. 셀은 고객 지역 폼 팩터 기술에서의 확장성이 곧 모멘텀입니다. 소재는 원가 원재료 품질 신뢰에서의 견고함이 마진의 방어선입니다. 셀 메이저의 큰 파도와 소재 종합기업의 단단한 바닥을 함께 보유하면 변동성은 줄고 기회는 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프리미엄 전략을 고수하며 수익성을 지키는 기업을 한자리 얹으면 포트폴리오의 균형은 완성됩니다. 이 관점에서 저는 교육적 사례로 세 종목을 들며 각각의 관전 포인트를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엘지에너지솔루션입니다. 북미 생산 기반, 합작법인 모델, 다양한 폼 팩터 라인업, 고객 다변화라는 네 기둥이 핵심입니다. 북미에서의 정책 지원 수혜 가능성과 현지 공급망 완성도는 중장기 현금 흐름의 가시성을 높입니다. 기술면에서는 원통형의 고에너지 밀도와 파우치의 고신뢰 품질, 각형의 제조 효율을 동시에 추구하는 다축 전략이 특징입니다. 차트의 단기 모양새는 언제든 변할 수 있지만 중장기 관점에서 설비 램프업 수율 안정화 정책 수혜 실현 고객 믹스 개선이라는 선형서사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둘째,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국내에서 양극 음극을 모두 아우르는 소재 종합기업이라는 희소성, 모회사 포스코홀딩스의 원재료, 조달 능력과의 결합, 장기 공급 계약 기반의 매출 가시성이 강점입니다. 고니켈 양극재의 기술 축적, 인조흑연 천연흑연 음극재의 믹스 최적화, 공정 자동화 수율 개선은 원가 경쟁력과 품질 신뢰를 동시에 끌어올립니다. 단기적으로는 고객사의 재고 조정과 가격 변수에 흔들릴 수 있지만 주기적 사이클 속에서도 규모의 경제 수직 계열화가 만드는 마진 방어력은 구조적입니다. 추세 전환의 신호는 대개 실적의 바닥 확인과 신규 양산 라인의 captive 수요 충족에서 나옵니다. 셋째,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프리미엄 전략과 기술 차별화가 정체성입니다.
무리한 저가 수주를 피하고 수익성을 중시해온 일관된 선택은 금리 완화 국면에서 멀티플의 재평가로 이어질 소지가 있습니다. 고성능 원통형과 고부가 파우치 중심의 제품 믹스, 신뢰성 안전성에 강한 브랜드 평판, 보수적인 재무 레버리지 관리가 결합된 모델은 느리지만 단단한 상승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맞습니다. 기술은 시간을 먹고 자랍니다. 핵심 고객과의 플랫폼 동행, 차세대 셀 설계의 진척, 프리미엄 차량과 ESS 고부가 시장에서의 점유가 중장기 스토리의 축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리스크 registry를 만들어 봅니다. 첫째, 수요 리스크, 전기차 보급 경로의 변동성, 하이브리드와의 경합, 경기 둔화가 수요를 흔듭니다. 대응은 고객 지역 폼 팩터의 다변화입니다. 북미 유럽 아시아의 생산거점, 원통 파우치 각형의 포트폴리오, 프리미엄 보급형의 병행이 충격을 분산합니다. 둘째, 가격 리스크. 엘에프피의 가격 공세와 원재료 변동은 스프레드를 쥐어짭니다. 대응은 원가 곡선 하향과 소재 내재화, 장기 가격 연동 계약입니다. 셋째, 기술 리스크. 차세대 전환의 이행 속도와 상용화 시점의 불확실성은 기대 현실의 괴리를 낳습니다. 대응은 단계적 전환 로드맵과 병행 개발, 고객 공동 개발 모델입니다. 넷째, 정책 규제 리스크. 보조금, 원산지 규정, 통상 마찰은 예측이 어렵습니다. 대응은 현지화와 공급망 투명성, 규제 친화적 설계입니다. 투자자의 자리에서 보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 시간을 설정합니다. 이차전지는 분기 모멘텀보다는 연도 축적의 산업입니다. 최소 이십삼 년의 관점 없이 변동성의 칼날을 견디기 어렵습니다. 둘째, 역할을 나눕니다. 포트폴리오의 공격수와 수비수를 따로 둡니다. 셀 메이저를 공격수로, 소재 종합기업을 수비수로, 프리미엄 전략 기업을 균형추로 배치합니다. 셋째, 가격 대신 체크리스트를 봅니다. 설비 램프업의 진척, 수율 안정화, 신규 고객의 SOP, 장기 공급 계약의 누적, 원재료 조달의 안정성, ESS 매출 비중의 상승 같은 항목이 점등될수록 가격은 따라온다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넷째, 현금 흐름을 중시합니다.
매출 성장보다 영업현금 흐름의 개선이 진짜 바닥 확인입니다. 다섯째, 안전장치를 둡니다. 포지션 규모를 줄이거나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기본값으로 설정합니다. 손실 제한은 감정이 아니라 규칙으로 정합니다. 차트에 대해 한 문장만 덧붙이겠습니다. 이동평균선, 거래량, 저항지지 같은 기술적 표시는 심리를 시각화한 도구입니다. 펀더멘털의 개선 시그널과 기술적 돌파가 동시에 나타나는 구간, 이른바 신호의 합을 기다리는 인내가 성과를 만듭니다. 단기 등락은 누구도 맞히지 못합니다. 그러나 실적 바닥 확인, 마진 개선, 설비 효율화, 신규 수주 가시화라는 순서는 비교적 안정적으로 반복됩니다. 우리가 기다려야 할 것은 숫자가 움직이는 장면이지 말이 멋있는 기사가 아닙니다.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지금이 맞을까요? 더 기다릴까요? 답은 각자의 현금 흐름과 시간 지평에 달렸습니다. 여유 현금이 있고 이십삼 년의 시간을 줄 수 있다면 좋은 기업이 나쁜 뉴스로 눌려 있을 때 천천히 모아가는 전략이 합리적입니다. 반대로 현금 흐름에 여유가 없거나 변동성에 취약하다면 포지션을 줄이거나 ESS 비중이 높은 소재 부품주처럼 변동성이 상대적으로 낮은 축을 먼저 고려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견딜 수 있는 전략을 선택하는 일입니다. 이 시장은 인내심에는 상을 주고 조급함에는 벌을 줍니다. 사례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한 상담자분은 고점에서 추격 매수에 장기간의 손실을 겪었습니다. 매일같이 뉴스 알림을 확인하고 커뮤니티의 감정에 휘둘렸습니다. 우리가 함께 한 첫 번째 작업은 포지션의 역할 재정의였습니다. 장기 기술 전환의 수혜주, 안정적 현금 흐름의 방어주, 이벤트 driven의 전술주로 나눴습니다. 두 번째는 체크리스트의 시각화였습니다. 설비 램프업, 수율, 신규 고객 SOP, ESS 매출 비중, 영업현금 흐름, 부채 비율, 원재료 조달 안정성. 각 항목이 빨간불에서 노란불을 거쳐 초록불로 바뀌는 과정을 월 일 회 점검했습니다. 세 번째는 감정을 분리하는 의식이었습니다. 장중 알림을 꺼두고 매수 매도는 사전에 정한 요일과 시간에만 실행했습니다.
일 년이 지났을 때 손실은 여전히 남아 있었지만 포지션의 질은 달라졌고 무엇보다 잠의 질이 달라졌습니다. 그분은 말했습니다. 나는 주가를 맞히는 사람이 아니라 내 시간을 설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의 결론은 단순합니다. 묻지마 성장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그러나 진짜 기술력과 단단한 공급망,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가진 기업에게는 오히려 지금이 새로운 시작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셀 메이저의 스케일과 현지화, 포스코 퓨처엠 같은 소재 종합기업의 수직계열화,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프리미엄 전략의 일관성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같은 목표를 향합니다. 변동성은 소유하되 방향성은 배신하지 않는 포트폴리오. 이것이 우리 세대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방어이자 공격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도 제 원칙을 다시 확인합니다. 숫자는 양이 아니라 흐름입니다. 뉴스는 빈도가 아니라 신뢰입니다. 포트폴리오는 종목이 아니라 역할입니다. 그리고 투자는 수익률이 아니라 수면입니다. 잠을 지키는 포트폴리오가 결국 수익도 지킵니다. 불필요한 알림을 끄고 월 일 회의 냉정한 점검을 켜십시오. 신호가 모일 때만 움직이고 그 외의 시간에는 삶을 움직이십시오. 시장은 늘 우리보다 오래 존재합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은 속도가 아니라 태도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황혼경제연구소의 여정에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께서는 지금 이차전지 시장의 가장 큰 위기와 가장 큰 기회를 무엇으로 보시나요? 전고체의 상용화 시점일까요? 이에스에스의 폭발적 수요일까요? 아니면 정책의 방향일까요? 여러분의 통찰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서로에게 큰 힘과 용기가 될 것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차세대 배터리 로드맵과 기업별 체크리스트를 십이 개월 타임라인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수익보다 수면을, 속도보다 방향을, 소음보다 신호를 선택하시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